자, 아홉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장기백수 집안의 특징, 대부분 형편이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에 반찬이 없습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보통 가난한 집안에 자란 분들이 좀 식탐이 많은 분들이 많아요. 식탐. 예. 남자 여자나 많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먹고 싶고 못 먹고 자랐기 때문에. 예. 식탐 많은 케이스가 많아요, 이게. 그리고 제 방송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마 백수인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그러니까 오랫동안 좀 놀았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즘에는 장기 백수가 좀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백수도 많은데 일 안 한 지가 꽤 오래된 사람들이 많아요. 물론 직장을 다니다가 중간에 그만둘 수 있어요. 백수가 될 수 있습니다. 백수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좀 이 백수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 안 돼요. 자, 눈을 얘기하는 거지만. 보통 장기 백수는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백수가 된 지 1년 이상 되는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1년. 여러분 1년 이상 놀아본 적 있어요? 1년 이상 놀아본 적 있습니까? 만약에 사람이 직장을 그만뒀다가 1년 이상 놀게 되면 어떻게 될까? 폐인됩니다. 대부분 폐인됩니다. 일단 백수기간이 길어지면 자존감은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백수기간이 길수록 이 자존감은 이 반비례하듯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백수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존감이 내려갑니다. 일단 백수가 되면 안 좋은 게 뭐냐면 사회성이라는 게 없어지죠. 사회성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직장 동료 만나고 거래처 만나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대화 주고받고 일 처리하고 보통 이런 게 사회성이잖아. 맞죠? 업무 같은 거 하고. 근데 1년 동안 놀게 되면 다 까먹어요. 내가 그 전에 회사에서 어떤 일 했고 어떤 사람 만났고 어떤 업무 했고 이런 것들을 까먹습니다. 1년이면 금방 까먹어요. 1년이 아니라 6개월만 해도 까먹는데 1년 정도 넘어가면 완전히 까먹어요. 이건 있잖아요. 좀 명문대 나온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명문대 나왔다 하더라도 이 명문대 나온 그런 이제 학력이나 좋은 걸 못 살리면 아무리 좋은 대학교 나온 사람이라도 까먹습니다. 1년이 그만큼 무서워요, 여러분. 진짜. 그리고 사회성이 없어지면 사람 피폐해져요. 우리가 왜 보면 직장 다니면 왜 일찍 일어나고 막 이렇게 머리 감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회성이 없어지면 사람이 좀 뭔가 부지런히 살아야 될 이유가 없어져요. 왜? 백수 되면 폐인 되잖아요. 폐인 된다는 게 뭐냐면 안 씻고 청소 안 하고 시간 남아도는데 막 이제 그냥 뭐 집 밖으로 안 나오고 밥도 잘 안 챙겨 먹고 그렇게 되잖아요. 왜 그러냐면 의욕 자체가 없어져. 해야 될 이유를 못 느껴요. 이게. 내가 무지 막 백수인데 열심히 살아야 되고 기본지 외모 관리 해야 되고 이런 걸 못 느껴. 그래서 백수가 되면 살찐다거나 뭐 머리를 이렇게 덥수룩하게 기른다거나 수염 이렇게 막 선비처럼 있잖아요. 이렇게 길게 기른다거나, 네. 외모 관리가 안 되는 분들 많이 있죠. 여자분들도 있잖아요. 남자분은 덜하긴 한데 여자분들은 어떻게 되냐, 머리를 안 감아요. 머리 안 감아서 맨날 모자 쓰고 다녀요. 네. 모자 쓰고 있잖아요. 가장 편한 복장이죠, 여자분들은. 약간 잠옷 차림. 낮에도 잠옷 차림 입고 있는 분도 있거든요. 네, 편한 옷만 입게 되고, 그리고 이제 옷 같은 것도 이제 안 받아 입죠, 이게. 똑같은 옷 계속 입는 거야. 예전에 제가 편의점 알바할 때 그런 사람이 있었거든요. 여자분인데 모자에 푹 눌러 쓰고, 머리가 여자 머리 안 감으면 있잖아요. 약간 그 전선처럼 이렇게 막 말리거든, 이게. 말렸어요. 그리고 똑같은 옷 계속 입어요. 네. 계산대 오면 냄새가 나. 그 왜 그러겠어? 이제 계속 똑같은 입으면 안 씻으니까. 그러니까 백수가 되면 그런 분들이 좀 많아져요, 이게. 물론 모두가 다 그렇다 볼 수 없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 못 만나요. 내가 지금 꼴이 많이 아닌데 어떻게 사람 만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사람 안 만나게 돼요. 그럼 인간관계 단절되죠. 거기에 돈도 없어요, 이게. 사람 만나면 돈이 필요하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뭐 커피 같은 거 사 먹어야 되고, 밥도 사 먹어야 되고, 뭐 술도 한번 먹어야 되는데, 뭐 한 번 얻어먹을 수 있겠지. 근데 매번 만날 때마다 얻어먹으면 상대방도 싫어할 거 아니야. 그리고 보통 사람 만나더라도 할 얘기라는 게 딱히 없어요, 이게. 보통 직장 다니는 고충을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논 기간이 좀 오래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사람 안 만나게 되면 사람이 있잖아요. 언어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 언어 능력. 요즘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사람들과 이제 티키타카를 못하는 사람들, 장문의 글을 못 적는다거나 이렇게 뭔가 이야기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말이라는 것도 계속 써보듯 해야 되거든요. 계속 단어 사용해야 되고 이제 대화를 자주 해야 일정 대화하는 습관 유지가 되잖아요. 근데 백수가 되면 일단 엄마하고도 얘기를 안 하고 아빠하고도 얘기를 안 해. 사람 안 만나니까 얘기할 곳이 없어요, 이게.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그동안 가졌던 언어 능력 같은 것도 퇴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백수 기간이 오래되면 안 되고, 그리고 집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정말 안 좋아요, 여러분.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게 안 좋아요. 뭐 집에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자기는 뭐 천성이 집돌이다, 집순이다. 그래도 운동 삼아서 한 산책으로 2시간 나가야 돼요. 1시간 부족해. 한 2시간 나가야 돼요. 한 번에 2시간이 아니라 뭐 낮에 1시간, 밤에 1시간 나가야 돼요. 예. 사람이 땀 흘리고 뭐 지나가는 사람도 보고 좀 유산소도 좀 해야 생각이 돌아갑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있잖아요.
저도 유튜버잖아. 나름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도 썰 같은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오냐면 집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밖에서 나옵니다. 밖에서. 밖에서 땀 흘리면 이 머리 회전이 잘 돼. 그럼 생각이 많아지면서 이제 좀 썰 풀 때도 도움 되거든요. 어떤 아이디어가 막 튀어나오고 그런 경우 있어요. 진짜. 근데 집안에 있으면 머리가 안 돌아가요. 제가 그런 거 많이 느끼거든요. 그리고 밖에 있으면 이제 운동하다 보면 그런 분도 있거든요. 나이 좀 연로하신 분인데 막 열심히 살려고 안 아프려고 운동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저에게 나가보면 이제 나이 연로하신 이제 어르신들이 막 이제 훌라후프가 돌리고 철봉 운동하고 이런 거 보면 어떤 생각 듭니까? 저 나이 드신 분들도 이제 아픈 데가 많을 텐데 안 아프려고 저렇게 운동하는데 나는 아픈 데도 없는데 왜 방구석에 있었을까? 뭔가 좀 자책하게 돼요. 동기부여가 된단 말이지. 그래서 장기 백수이신 분들은 당장 취업 안 해도 되니까 일단 꾸준하게 밖에 나가면서 운동도 좀 하시기 바랄게요. 밥 제때 챙겨 먹고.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수생활 하면은 건강관리 잘 하셔야 합니다. 거기에 비만, 불규칙 생활은 성인병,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불러옵니다. 그러면 성인병 오면은 병원비도 더 나가고 관리 안 하면 합병증 와서 삶은 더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라고 적으셨습니다. 그렇죠. 백수가 나면 건강이 안 좋아져요. 건강이. 아니 일도 안 하는데 왜 건강이 나빠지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밥을 잘 안 챙겨 먹어. 백수분들. 끼니를 거릅니다. 귀찮아서. 야식을 많이 먹고 이러면서 식습관이 굉장히 많이 붕괴가 돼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러다 보니까 영양 상태가 안 좋아. 그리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다 살로 가요. 살로 갑니다. 그 사람이 운동을 안 하고 이제 근력 안 쓰다 보니까 어떤 근력 같은 게 많이 퇴화가 됩니다. 그래서 백수기간이 길어지면서 밖에 나가서 뭔가 일하려고 하잖아. 그럼 체력이 금방 방전이 돼. 그 왜 그러냐면 이제 몸을 안 쓰니까 운동 같은 거 안 하니까 못 버티는 거예요. 젊은데도. 그런 케이스 많이 있거든요. 사람이 적당히 걷고 이제 뭐 운동도 하면서 기본적인 근력 유지해야 되는데 뭐 집안에 있으니까 보통 활동 범주가 좁잖아 이게. 보통 앉아있고 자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근육을 안 쓰잖아. 그러면 아무리 나이가 젊다 하더라도 이 체력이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럼 쿠팡 같은 데 가더라도 못 버티는 거야 이게.
뭐 젊을 때 괜찮다고 하지만 나이 먹으면 못 버텨요. 나이 먹으면. 그리고 이제 좀 비만이신 분들 보면 보통 채소나 이제 건강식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보통 인스턴트나 단 거 많이 먹거든요. 단 거. 특히 여자분들 단 거 많이 먹어. 그래서 요즘에 젊은 당뇨도 많다고 하잖아요. 젊은 당뇨. 일단 백수가 되면요, 밥은 차려 먹어요. 집에 반찬 있고 차려 먹을 수 있잖아요. 차려 먹어. 차려 요리를 배우던가. 맞잖아요. 집에 반찬은 뭐 국이라 끓이던가, 설거지를 하던가. 그리고 인스턴트나 배달 음식은 가급적이 먹지 말고, 귀찮다고. 밥 되는 거 먹어야 돼. 그러니까 백수 있어도 건강하게 먹고 건강하게 운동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잠깐 백수인 거지 앞으로 쭉 백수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언젠가 일을 해야 되고, 일을 하기 위해서 뭔가 기본적인 어떤 몸 상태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맨날 퍼져 누워있고 밥도 제대로 안 먹어서 이미 기력이 많이 쇠약해져 있는데 나가서 뭘 하겠다는 겁니까? 또 얼마 못 버티고 그만두겠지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쉬고 계신 분들은 너무 폐인처럼 있지 말고 밥은 일단 잘 챙겨 먹고, 그리고 운동 꾸준하게 하시고, 운동 시간 남아 돌잖아. 운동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2시간, 3시간 정도 꾸준하게 하시고, 근력 운동도 하시고, 그러면서 내가 다음에 혹시라도 일하게 되면 혹시나 체력이 약해가지고 일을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좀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누워있지 마세요. 누워가지고 유튜브나 인스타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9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